세상은 어지럽고 한반도에서는 악이 더 흥왕하는 것 같아 마음이 답답해집니다. 김정은 정권의 악행은 오히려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그 뒤에 있는 중국 공산당 질서의 팽창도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신앙의 자유, 종교의 자유마저 억압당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불길한 사인들이 관측되고 있고요. 정의를 말하지만 사실은 불의한 자들이 더욱 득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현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시편 구십사 편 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마치 지금 한국을 살고 있는 남은 자들의 기도처럼 시편 기자는 이렇게 호소합니다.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리리이까? 승리의 노래를 언제까지 그들이 부르게 하실 것입니까? 그들이 마구 지껄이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자만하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으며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하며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들을 살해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시편 기자의 고백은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대한민국의 남은 자들의 부르짖음 같습니다. 그러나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이 하나님임을 믿습니다. 말씀만이 완전하며 말씀만이 순결하고 말씀만이 깨끗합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이 우리 삶에, 우리 인생 가운데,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응할 것을 믿으며 우리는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악에 대해서 심판하십니다. 시편 구십사 편 이십삼 절로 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 되돌리시며 그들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끊으시리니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끊으시리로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그들의 악을 끊으실 것입니다. 시편 백십이 편 십 절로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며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악인들의 욕망이 한반도에서 사라질 것을 믿습니다. 시편 구십이 편 칠 절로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악인들은 풀처럼 흥왕하는 것 같으나 그러나 그들은 멸망할 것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이다. 정녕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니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흩어지리이다. 하나님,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흩어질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 없음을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믿음의 영 하나님 기름 붓듯 우리에게 부어주옵소서. 죄인들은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은 다시 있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죄인들은 땅에서 소멸하실 것을 믿습니다. 악인들은 다시 있지 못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 말씀을 믿으며 선포하는 자들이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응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은 고난받는 자기 백성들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편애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시편 구십사 편 십사 절의 말씀이 하나님 한반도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우리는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살아가려 합니다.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리니. 우리의 요새와 피난처 의뢰하는 이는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이것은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시편 구십일 편의 이 말씀이 하나님 이 땅의 남은 자들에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천명이 너의 왼쪽에서 만명이 너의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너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세상이 아무리 어수선하고 우한 코로나와 경제적 어려움이 번져간다 할지라도 설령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전쟁으로 비화된다 할지라도 하나님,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자들, 전능한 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들을 지켜주시어 천명이 우리의 왼쪽에서 만명이 우리의 오른쪽에서 엎드러진다 할지라도 이 재앙이 우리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크고 비밀한 일들을 보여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하나님, 크고 비밀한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부르짖는 자들에게 나타내 주옵소서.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하나님, 대한민국의 남은 자들, 전세계 디아스포라 가운데 남아 부르짖는 자들, 나라와 민족의 회복을 위해 마지막으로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이 민족에게 살 길을 열어달라고 부르짖는 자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보내시어 고치시고 남은 자들의 부르짖음이 끊이지 않도록 위험한 지경에서 그들을 건져주옵소서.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말씀처럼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너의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이다. 하나님, 이 말씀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부르짖는 자들에게 크고 비밀한 일들을 보여주시고 말씀을 보내주시며 독사를 밟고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를 권세와 권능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심을 믿습니다. 바로 그 크고 비밀한 일, 말씀, 뱀과 전갈을 밟을 권세와 권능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에게 오셨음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이미 오셨습니다. 우리가 믿는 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팔 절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단이 하늘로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시편 구십일 편 십삼 절의 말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의 말씀, 시편 백이 편 십칠 절의 말씀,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뱀과 전갈을 밟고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을 때, 우리가 이 말씀을 믿을 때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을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 가운데 나와 민족 가운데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 믿사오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평양의 우상숭배의 진이 깨어질지어다. 이 한반도 전역에 번지고 있는 공산주의, 사회주의, 주체주의의 망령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다 쫓겨나갈지어다. 의를 핍박하고 흥화하는 악인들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다 무너질지어다. 하나님이 기도할 때, 부르짖을 때 구원하십니다. 우리가 잠자코 숨고 피하고 도망칠 때가 아니라 기도할 때, 부르짖을 때 구원하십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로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 내가 그와 함께하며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그를 사랑한 즉 건질 것이고 내 이름을 안 즉 높일 것이며 내게 간구할 때 응답할 것이다. 골리앗이 왔다고 피해서는 안 됩니다. 숨어서는 안 됩니다. 도망쳐서는 안 됩니다. 이방 잡족들이 몰려와 괴롭힐 때 물 건너간 유대인들처럼 피해버려서는 안 됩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말씀이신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의 이름을 알고 주님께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크고 비밀한 일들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이 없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몰랐을 것이고 고난은 우리에게 유익입니다. 대한민국이 겪고 있는 어려움은 유익입니다. 선교하는 제사장 나라가 되기 위한 유익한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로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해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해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하나님, 대한민국에 지금 벌어지고 있는 고난들이 제사장 나라가 되기 위한 유익임을 믿습니다. 우리에 당하고 있는 이 핍박이 하나님, 선교하는 제사장 나라의 일꾼이 되기 위한 유익이 됨을 믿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묵상하게 됐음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이 말씀을 믿지 못했던 우리의 어리석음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성과 지성으로 무장되어 있는 우리 머릿속의 모든 하나님을 대적하는 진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이 다 자랄 수 있도록, 이 말씀이 믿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더 듣게 하옵소서. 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며 우리의 입술의 고백을 듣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 종일 종야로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고 하감으로 우리의 믿음이 자라게 하시고 성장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이 말씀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어 말씀을 보내시고 여호와의 말씀이 한반도 위에 악인은 무너지고 의인이 승리한다는 주님의 말씀이 하루속히 한반도 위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 말씀을 기억하여 주시어 하나님, 저희들이 종이 종야로 잠잠치 않고 읊조리오니 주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크고 비밀한 일들을 응하게 하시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며 승리하는 자들의 부르짖음을 통해 하나님, 정의가 승리하고 정의를 가장한 모든 악의 세력들이 여호와 앞에 수치를 당하게 하옵소서. 이천오백만 북한 동족들을 해방하고 구원하시며 그들을 억누르고 폭압하던 세력들이 무너지게 하사 남한 땅에 동조하는 자들도 주님 앞에 부끄러움을 겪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